안녕하세요. 송감찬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송감찬의 천기누설득 제사 탄 최고의 경청 자세를 어, 시작하겠습니다. 참, 그리고 안경 <laughs> 벗었어요. 예, 버릇없다, 재수없다는 얘기 좀 듣고요. 어, 벗었습니다. 어, 눈매가 좀 보기 좀 불편하시더라도 참아주세요. 아, 자, 어, 오늘 그 최고의 경청 자세. 우리 상담은 아주 심플하게 <laughs> 나누면, 아, 내가 얘기할 때 고객이 듣고 또 고객이 얘기할 때 내가 듣는, 어, 어차피 대화는 쌍방간의 대화니까 이런 시-, 시간으로 이제 구성이 돼 있잖아요. 그런데 모든 회사들에서 아주 심혈을 기울이는 게, 어, 화법이에요. 아, 고객을 만났을 때 어떻게 말을 하라, 이런 화법에 총력전을 펼칩니다. 그런데 이 상담은 가서 현실적으로 딱 해서 보잖아요. 그러면, 어, 내가 말을 잘하는 세일즈맨이, 판매자가 말을 잘하는 능력도 대단히 중요해요. 그건 말할 것도 없죠. 그런데 제가 경험한 바에 의하면 잘 들어주는 능력, 고객의 말을 잘 들어주는 능력이 오히려 더 컸어요. 이게 더 중요했어요. 그것이 이제 왜 그러느냐. 어, 우리가 내가 할 말은 대부분 상대방을 모른다고, 고객을 모른다고 판단 내려. 그 모르는 사람을 만났다고 가정해 볼게요. 그 사람에 대한 정보가 없기 때문에 내가 얘기할 내용은 거의 상품에 대한 거, 가격에 대한 거, 품질에 대한 거, 어, 판매 회사에 대한 것, 뭐 이것이 다예요. 그런데, 어, 알다시피 세일즈 상담이 어려운 것은 이 설명이 어려워서가 아니라 상대방이 들을 자세가 잘 안 돼 있다는 얘기죠. 즉, 관심이 내일 모레 살 것처럼 아주 관심이 많은 사람이냐, 아니면 그냥 생각해보는 사람이냐, 심지어는 생각이 없는데 얘기를 듣는 사람이냐, 고객이. 이런 것들이 우리가 정보가 없기 때문에 모르잖아요. 그래서 그런 얘기들만 집중적으로 하게 되면 관심을 끌기가 되게 어려워요. 상담 자체가 딱딱해지고. 어, 그래서 우리가 상대방하고 얘기를 할 때는 상대방이 어느 정도의 관심도를 갖고 있고, 그리고 또 뭐 관심이 많다고 하더라도 경쟁업체나 경쟁자를, 경쟁업체의 세일즈맨을 어느 정도를 만났는지, 어느 정도를 파악했는지, 이런 것들을 우리가 알아야지만이 방향이 정해집니다. 얘기를, 상품 설명을 쭉 했다고 해서 그냥 나한테 계약하는 거 아니란 말입니다.
어, 그러면서 이분이 다른 사람들을 만났다. 그러면 그 만난 사람들하고 다른 경쟁자들을 하고 나를 차별화해놔야 되고요. 한편으로는 또 이분이 아무도 안 만났다. 그러면 나를 만나고 나서 아, 저 친구가 최고다. 굳이 다른 사람 만날 필요 없겠다. 이렇게 만들어놔야 하는 것이 세일즈맨의 그 미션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어, 말을, 고객의 말을 잘 들어주는 능력, 이거 능력입니다. 아주 어마어마한 능력입니다. 이 능력이 필요한 이유는 고객의 말 속에 힌트가 들어있어요. 이 얘기는 무슨 얘기냐면 고객이 얘기를 하면서 어, 나는 이런데 어, 난 이래서 이래서 이런 식의 얘기를 하면서 그 사람의 얘기가 얘기 속에 그러한 내용들이 관심도, 그 다음에 뭐 정보에 대한 파악 능력, 어느 정도 파악을 했는지, 그리고 어느 정도 마음이 그 동하고 있는지, 이러한 것들이 힌트가 주어질 수 있어요. 여러분이 하는 말 속에는 힌트가 없죠. <laughs> 고객의 힌트가 여러분의 말 속에 있을 수가 없어요. 고객 말 속에 바로 그 힌트가 들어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고객의, 고객이 말을, 어, 잘할 수 있도록, 기분 좋게 말을 잘할 수 있도록 여러분이 맞춰줘야 돼요. 그것을 맞춰줘야 됩니다. 딱딱하게 있으면 고객은 그냥 일상적인 얘기만 하겠죠. 피상적인 얘기만 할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걸 잘 맞춰줘야 돼요. 그래서 어떠한 자세를 취해주냐면, 최고의 경청 자세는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상대방이 얘기를 할 때 끄덕여 주셔야 됩니다. 끄덕여 주셔야 됩니다. 아, 왜냐? 이 끄덕임은 대단한 긍정입니다. 여러분들께서 예, 머리로 이해하는 것, 어, 머리로 이해하는 것은 의미가 없어요. 이 비즈니스는 짧은 시간에 서로 만나서 얘기를 나누는 거기 때문에 뭔가 내가 행동이나 제스처로 보여주지 않으면 상대방이 나를 납득해 주기가 어려워요. 여러분이 머리로 이해하고 있으면서 중간에 아, 제가 지금 머리로 잘 이해하고 있습니다. 걱정하지 마십시오. 계속 얘기, 얘기하십시오. 이렇게 얘기한다면 참 썰렁한 얘기가 되겠죠. 그것이 실시간으로 여러분들이 충분히 납득하고 공감하고 이해를 한다는 그 제스처가 바로 이거예요. 지금 상당히 원론적인 얘기를 하고 있지만 대단히 중요한 것을 하고 있어요. 예, 우리가 어, 세상을 살다 보면 많이 살진 않았지만 아주 어려운 게 중요한 게 있어요. 그런데 때로는 아주 쉬운데 되게 중요한 게 있어요.
그래서 중요하지 않다고 생각하는 경우가 많아요. 사람을 상대하는 비즈니스에서는, 특히 영업이나 갑과 을의 게임에서는 어떤 경청 자세를 여러분이 갖춰줘야 됩니다. 고객이 갖추는 거 아닙니다. 여러분이 얘기할 때 고객이 성의 있게 막 들어주려고 노력하고 그거 아니거든요. 여러분이 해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 끄덕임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표정도 그렇고 같은 긍정을 하더라도 아 좋습니다 이거하고 아 좋습니다 이거하고 뭐가 더 나을까요? 어필은 이게 좀 더 납니다. 좀 더 나아요. 이렇듯 판매, 설득이라고 하는 것은 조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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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쌓여서 고객의 마음에 그것이 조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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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쌓이는 겁니다. 음, 저 친구 애쓰네, 저 친구 노력하네, 어, 저 친구 가상하네, 어, 저 친구 꽤 괜찮네, 어, 저 친구 진짜 마음에 드네, 어, 어, 저 친구랑 믿을만하네, 저 친구한테 사자. 이렇게 올라가는 거예요. 조금 조금 조금씩 올라가는 겁니다. 이 조금 조금을 쌓아주지 않으면은 한 번에 점프해서 하세요 이런 거 없습니다. 꼭 그 명심하세요. 그리고 그 이 끄덕임을 통해서 여러분이 최고의 경청, 호응을 보여주잖아요. 그러면은 어, 그분이 말하는 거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질문을 할 수 있는 기회가 주어집니다. 자, 여러분들에게 있어서 질문이란 도대체 뭘까요? 그 고객하고 나하고 진정으로 물꼬를 틀 수 있는, 마음의 물꼬를 틀 수 있는, 이것을 소통이라고 합니다. 어, 이 소통을 할 수 있는 결정적인 계기가 돼요. 자, 우리 그 흔히들 그런 얘기 하잖아요. 고객과의 일반적인 대화는 소용이 없다고. 소통을 해야 된다고. 그런데 소통이 뭐냐, 이게 소통이. 소통이란 간단합니다. 고객이 그 사람의 진심을 좀 보여주는 거예요, 우리한테. 좀 표현해 주는 거예요. 표현은 하지만 그게 진심인지 아닌지를 모르는 게 우리의 문제점이잖아요. 저 사람 진짜 얘기하는 게 얼마만큼의 진심인지 모르는 게 답답한 거 아니겠습니까? 그것을 끄집어내게끔, 진정인 것을 끄집어내게끔 해주는 것이 그 출발점이 바로 끄덕임의 경청자세예요. 그러면 끄덕여줄 때 여러분이 끄덕이면서 얘기를 들어요. 그러면서 질문을 할 수 있다는 얘기죠. 그 사람이 얘기를 하고 있으니까 질문하죠. 여러분이 얘기를 하고 있으면서 질문을 던지기는 쉽지가 않아요. 그런데 상대방이 얘기하고 있는 것에 대해서 호응을 하면서 어 그래서요? 그 다음에 어떻게 되셨습니까? 이렇게 간단한 단어도 질문이 가능하죠. 가능하잖아요. 관심을 갖고 내가 어, 그 다음에 어떻게 되셨어요? 어 근데 그, 그 일은 그 다음에 어떤 그 결과가 나오셨나요? 그 다음엔 어떻게 하셨어요? 자연스럽게 질문이 나올 수 있지 않습니까? 여기서 여러분들이 핵심적인 키가 아주 잘 들어가야 됩니다. 가급적 질문을 할 때는 가벼운 칭찬을 곁들인 질문을 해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자, 아주 중요한 포인트 얘기했습니다. 핵심 중에 핵심이에요. 가벼운 칭찬을 곁들인. 자, 처음에 만나서 별로 안 됐죠. 그래서 서로 썰렁합니다. 그래서 어떤 그 상대방이 얘기할 때 잘 들어줘요. 이때의 기회를 잡아야 돼요. 어떤 기회? 여러분이 질문을 던져서 가까워질 수 있는. 그러면 이 질문은 어떤 거겠죠? 그 여러분들이 모르는 걸 물어보되 상대방이 얘기해주기 신나는 질문을 던져줘야 돼요. 얘기하기 신난, 아니면 얘기하고 싶은, 아니면 얘기를 안 할 수 없게끔 만드세요. 그러시면 돼요. 에? 그게 뭐야? 간단합니다. 가벼운 칭찬을 넣으세요. 오, 그 점은 상당히 어려운 부분인데, 저희 기술적으로도 쉽지 않은 부분인데, 사장님께서는 그쪽에 일도 하시지 않으시면서 어떻게 그런 것까지 다 파악하셨나요? 아니, 뭐 살려고 하니까 좀 알아봤지. 아, 알아보셨는데 그 정도를 파악하셨다고 대단하시네요. 그걸 어떻게 알아보셨어요? 자, 아, 그 정도를 알고 계십니까? 어떻게 하시게 됐습니까? 이렇게 물어본 것과 저처럼 이분이 아, 참 대단하다. 아, 이분 참 그 상당히 뭐랄까 어, 지적인 분이다. 아니면 현명한 분이다. 아니면 사려 깊은 분이다. 이러한 표현을 가볍게 넣으면서 질문을 하잖아요. 그러면 상대방의 대답이 아주 자연스럽게 자기를 칭찬을 해줬기 때문에 이 칭찬에 걸맞게끔 얘기가 나옵니다. 자, 지금 이런 우리가 지금 이걸 이론적으로 하는 것 같지만 현실적으로 여러분들이 현장에서 겪어보시면 너무나 그 이것을 많이 이제 느끼시게 될 거예요. 이 감성이익이라고 하는 것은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조금 조금씩을 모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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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어, 마지막 좀 더 속 깊은 얘기를 이끌어내라. 좀 더 속 깊은 얘기가 뭡니까? 어, 상대방이 간단해요. 이 물건을, 이 상품을 얼마큼 관심을 갖고 있고 얼마큼 살려는 의지가 있는지, 그 다음에 경제력은 어떤지, 그리고 경쟁자하고 경쟁업체하고의 그 비교는 어떤지, 하다못해 그쪽 회사에 잘 아는 사람이 있는지, 그리고 그 잘 아는 사람이 있다면 어, 나한테 얘기를 해줘야지 내가 이겨낼 수 있지 않습니까? 어떻게 하면 그 사람을 이길 수 있나. 또 계산도 해야 되잖아요. 세일즈하는 사람은 이렇게 복잡해요. 여러 가지를 생각해야 돼요. 어. 그러려면 이분이 뭔가를 얘기해 주지 않으면, 뭔가 스무 개를 풀어나가는데 이분이 힌트를 주지 않으면 여러분 혼자 절대 풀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고객이 그냥 주나요? 아유, 스무 개 다 풀면 상품 주는데 고객이 그냥 주겠습니까? 그냥 주지 않습니다. 고객은 여러분이 그런 노력을 해줬을 때 처음에는 어색하고 마지못해서 주지만 여러분의 이 경청자세, 그리고 이 경청을 통한 다음에 나오는 칭찬이 곁들여진 질문. 여기에 고객은 자기도 모르게, 처음엔요 마음을 주고 싶어서, 마음을 열고 싶어서 여는 게 아닙니다. 그런데 자기도 모르게 조금씩 마음이 가고, 왜? 자기를 알아주니까. 그리고 마음이 열려나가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얘기가 깊게 깊게 조금씩 들어갑니다. 고객은 어 이렇게 가면 내가 저 사람한테 말리는데, 어 저 사람한테 자꾸 내가 틈을 많이 주는데 하면서도 칭찬에 의한 질문, 또 그 질문이 들어감으로써 여러분들은 고객에 대한 정보가 더 많이 또 생기는 거죠. 이해됐습니까? 더 많이 생겨요. 그래서 그 부분을 여러분들께서 잘 활용하시면 어, 상당히 어, 효과적인, 그리고 생각보다 생산성이 높고 계약 확률이 높아요. 그리고 이 다음 과정들도 쭉 익히시면 그분이 내 고객이 되고 단골이 되고, 그리고 또 새로운 고객을 여러분들에게 소개해주는 놀라운 효과를 경험하시게 될 겁니다. 자, 이렇게 오늘은 최초로 십사 분 안에 끝이 났네요. 아무튼 같이 서로 노력해서 같이 해보자고요. 네, 감사합니다. 화이팅!